롤리팝 간다.
전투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쳇! 와! 와, 방금 뭔 데미지야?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일단 재산은 약 4300 정도 있는데 아직 제가 개전 이 무용담을 판매하지 않았거든요. 한 7캐릭인가 더 남았는데 일단 걔네들 다 돌려주고 무용담 최대한 모아서 다 팔아버리고 광고 좀 돌리다가 부캐 키우기를 할 건데, 부캐 키우는 건 여기 초록색으로 덮여져 있지 않은 직업들을 제가 가지고 있지 않아서 키울 건데요. 목표는 당연히 개전 솔풀과 캐년일 슬레 돌리는 거긴 한데 어차피 데미지는 제가 어떻게 맞춰도 다 가능합니다. 어차피 약간 세팅을 맞출 건데 예전에 영상 올렸던 웨폰 있죠? 그렇게 할 거예요. 이제 완전히 몰빵은 아닌데 그래도 최대한 범위를 할 수 있는 만큼 키워보고 쿨감도 좀 줘가면서 재미있게 한번 키워보려고요. 커스텀이 필요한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그냥 뭐 적당히. 웨폰은 악한 세팅도 아니었죠. 신발도 차원이랑 신발 끼고 있어가지고 데미지가 진짜 안 났는데 일단은 기본 악한 세팅에다가 하이를 쿨감을 위해 unlimit 갈 거고요. 그리고 나서 그 캐릭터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스킬 있죠. 예를 들자면 이 연애마 같은 경우에는 뭐 광룡 13장이나 아니면 사자호 같은 거 요런 거를 위주로 그냥 제가 마음에 드는 스킬 골라 잡아가지고 심연도 한 부위 줄 거예요. 세 부위 다 주기에는 너무 매주 줄 수는 없기 때문에, 물론 부캐를 매주 키운다는 보장은 없지만 딱 그 스킬 위주로 한 부위만 하고 방어구도 교감 그 스킬 레벨 한 부위 주고 그래가지고 최대한 웬만하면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다 맞춰줄 생각입니다. 물론 탈리스만 룬도 그렇고요. 그러려면은 쿨 타임 증가인 빨간색보다는 노파 해가지고 노란색 범위를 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군요. 일단은 개전부터 가보자. 가보자. 던파 뉴비인데 증폭 필수인가요? 아니요, 필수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예전보다 하기 쉬워서 증폭하세요 라고 말해도 크게 부담은 없어요. 솔직히 예전보다 좀 싸거든요. 그러니까 all 7에서 8층까지는 뉴비라고 해도 어마어마한 부담은 아닙니다. 안전증폭이라는 게 생겨버려서 all 7, 8층 하세요 라고 당당하게 말해도 뭐 그게 큰 부담일까? 아, 근데 여러 캐릭 말고요. 한 캐릭 본캐. <laughs> 한 캐릭 본캐는 all 7, 8층 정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필수는 아닙니다. 하라고 말은 권할 수 있어도 반드시 필수로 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만 제가 말한 건 안전증폭입니다. 그냥 증폭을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벤트의 힘을 빌어야 합니다. 무조건 증폭 아무 생각 없이 하면 안 돼요. <laughs> 막 순황증 발라서 하거나 이러면 안 됩니다. 노블레스 코드 가거나 아니면은 레기온이나 상급던전 돌아가지고 이게 서린 에픽을 먹어서 그거 정화해가지고 원하는 스탯 아니면 외국서 써가지고 원하는 스탯으로 바꾸고 나서 증폭을 하는 그런 겁니다. 순황증 아니에요. 순황증은 이벤트로 주는 것만은 쓰세요. 골드 주고 할 필요 없습니다. 극마부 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다음 시즌 기다려야 될까요? 보통 던파는 지금 극마부를 하면 다음 시즌에 준마부는 됩니다.
이전 시즌의 극마부가 이거였거든요. 근데 30이잖아요. 근데 지금 마부 30도 일반 바칼 정도는 악세 31 마부 이런 거 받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극마부 35 하셔도 다음 시즌 가서 만약에 38이나 40 마부가 나와도 어느 정도 괜찮습니다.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는 본인이 어떻게 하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지금 극마부를 싸게 해놓으면 다음 시즌에 40 마부가 극업이라고 해도 지금은 모속 33에 단위 속성은 35니까 그거 생각해서 가성비로 하고 있다가 나중에 마부가 좀 싸지면 그때 극마부로 다시 바꾸는 것도 나쁘지는 않죠. 성계 업데이트 이후에 극마부 해도 되고요. 그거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죠. 선택은 뭐가 정답은 없습니다. 그런 거. 본인이 지금 돈을 있으면 그냥 솔직히 저런 고민 안 하겠죠. 다음 시즌 걱정은 3심연을 가진 애들의 범위가 제일 걱정입니다. 솔직히 데미지랑 이런 거 관련해서는 템이 바뀌면 그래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범위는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이게 진짜로 걱정이에요. <laughs> 범위 어떡하냐 이거. 미래에 내가 뭐 알아서 하겠지만 걱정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와이드 모드로 넓어진 만큼 심연이 빠지고 나서 범위 상향이 필요합니다 라고 하면 이제 개발자가 이 소리 할 수도 있어요. 와이드 모드로 안하고 확대 모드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그러면 차라리 화면 이거 확대 모드 사용하시죠. <laughs> 이거 봐. 근데 여러분 이게 봐요. 제가 왜 심연 걱정을 하냐면 봐봐요 님들. 원래 와이드 모드 없었는데 이제는 확대 모드 거의 안 하잖아요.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니 이게 적응이 진짜 무섭다니까 이 범위가. 안 그래요? 나 지금 확대 모드 하잖아요. 어색해서 못할걸? 해볼까? 원래 이게 정상이었다며. 진짜로? 내가 불과 1년 전만 해도 이 모드를 했다고? 아니야 오야. 잠깐만. 오야 <laughs> 잠깐만. 원래 이랬어? 던파 원래 이랬나? 아니, 오, 아니, <laughs> 아니, 좀 당황스러운데? 어? 그만해. <laughs> 어우야. 와, 역체감 진짜 오진다. 그니까, 저번 시즌 어떻게 했냐? 심지어 이것도 이번 시즌에 넘어온 거잖아요. 자, 일단 레인저 얘까지만 하면은 끝나니까 폭성은 부캐큐로 갑시다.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왜 이렇게 결정을 못하겠지? 원래 나 이런 결정장애 아닌데. <laughs> 왜 이렇게 제가 걱정을 하냐면 첫 단추를 좀 잘 껴야 돼요 이런 건. 그래야 내가 다음에 할 의욕이 생겨서 아, 이 좀 진지해지네. 6배 110이긴 하냐고요. 아 그러네, 110이어야 되네. 잠깐만. <laughs> 아, 내가 키우고 싶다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아니 여러분들 제가 지금 레시피를 이렇게 두 개 샀잖아요. 55만 골드인가 50만 골드 주고 사긴 샀는데 지금은 월 완전 극말 7월 31일이니까 단편이 지금 많이 비싸졌어요. 아까 2500이더만 700까지 올라갔네. 이거 여러분들 사가지고 지펠린 하나씩 매달마다 구매해요? 근데 이거 구매하는 게 더 비싼 직업들도 있거든요. <laughs> 아, 안 사요? 아, 이거 구매 더 비싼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3000골드에 단편을 산다고 가정을 해도 5000개면 1500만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무기는 없거든요. 경매장에 남레인저는 아마 비싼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이런 직업은 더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런 직업은 해볼만한데 예를 들자면 뭐 요런 거라든지 마나 extract 이것도 드래곤이알 랜서 거죠. 코어 프레시스도 그렇고 요런 것들은 더 적자죠. 뱀에도 전장의 여신 이런 거 보면은 아, 뱀에는 그나마 사줄만 하긴 하네. 근데 이것도 시간 지나면 점점 싸질 거라 굳이 이게 필요가 있나.
트레이스 뭐 요런 거 있죠. 익사이팅 요런 거는 그래도 사줄만 하죠. 아닌 직업들은 솔직히 비교해가면서 사가야지 마냥 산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니까, 그죠? 지금 당장에 다 풀 세트으로 맞출 거 아니면 어차피 시간 지나면 지펠린도 결국 저 단편보다 싸질 텐데 지펠린 안 해도 어차피 하드마켓까지 가잖아. 그렇다고 해도 지금 당장 한두 개가 남았다면 사주는 것도 맞긴 하죠. 자, 그럼 마도로 부캐 키우기 오케이 선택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얘는 이 롤리팝 크러쉬 요거 위주로 악한 세팅 그대로 한 다음에 결전 무기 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해보죠. 고통도 받으면 내가 받을 거니까. <laughs> 이건 뭐죠? 이런 거밖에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두목님. 더 내놔는 아니고 감사합니다. 비싸잖아요, 이것도. 680 정도. 버전2로 주시지. 농담입니다. <laughs> 저건 제가 사야죠. 제가 사야죠. <laughs> 자, 그러면 가봅시다. 일단은 110만이에요. 나머지는 템 뭐 거의 없는 거죠. 없는 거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피로도를 최대한 안 쓰고 그냥 바로 계좌를 가보려고 합니다. 이제 마이마도 안 돌릴 거예요. 광복까지 컨텐츠 할 때는 다 했었는데 지금은 예능처럼 컨셉 잡고 하는 거라 완전히 극한의 컨셉은 아니죠. 커스텀은 없으니까 그 점 알아주시고 최대한 가성비 좋게 컨셉 잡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캐 키우는데 이런 재미난 컨텐츠라도 나라도 해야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럼 이케한테 팔재련 주시는 건가요? 그렇죠. 오늘 최하급 날이거든요, 하필. 그렇기 때문에 마칼박도 받고 좋습니다. 아, 잠깐만. 어? 맞다, 나 결전해야 되지. 아, 내 마칼박 여기 하나 더 있지. <laughs> 아, 이 멍청한 놈. <laughs> 장판 마도로 바꿀까? 마칼박으로 결전 하나 더 합시다. 자, 일단 다 맞춰봅시다. 자, 일단 세팅은 다 맞췄습니다. 그죠? 마부는 아직 안 했고, 명성은 26,800, 칭호랑 오라랑 레아비니까 뭐 찬작은 아니고 화작이지만 엠블렘 없는 것도 있고요. 근데 일단은 요렇게 다 맞췄고 탈리스만이랑 마부랑 다시 해보죠. 재질 변경도 하고. 가자 가자. 피로도 1도 안 쓰고 일단 세팅 완벽하게 깔끔하게 맞추고 찾아뵙겠습니다. 자, 일단은 마도거 맞춰줘야 될 건 다 맞춰줬습니다. 이제 명성은 29,706이고요. 마부랑 싹 다 이렇게 했거든요. 골든베릴 마부 할 건 했고, 무기는 속성했고요. 악세는 얘가 90% 보정이 되기 때문에 그냥 화속성으로, 오라가 화속성이니까 저렇게 맞춰줬고요. 벨트 스카사, 신발은 시청자분이 감사하게도 이슬 주셔서 이렇게, 말고는 이제 이터널이랑 골든베릴 마부 해줬고, 탈리스만 다 맞췄고, 보파노로 롤리팝, 그렇죠? uncommon으로 싹 다 맞춰줬고요. 이제 끝이 났습니다. 융합하고 에픽 성장시키면 돼요. 어떻게? 여기 항아리가 이스핀즈 하나, 개전 8개, 차원대랑 8개가 있죠. <laughs> 가자. 제발 동일한 거 뜨지 말아줘. 오, 마법성, 마법성 장난해? 마법성 아니, 목걸이, 보조장비, 어깨, 어깨? 어? 신발. 아니 씨, 잠깐만. 보조장비. 어? 하의. 상의. 귀걸이. 신발을. 보조장비. 반지. 법석. 아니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아, 일단 유효 커스텀이 있는지도 봐야죠. 다 별로네. 다 별로야. 자, 그러면 완전 성장을 좀 해줘야겠죠. 이제는 화살표는 끝났네요. 무기가 없네, 무기가. 하, 커스텀 에픽 항아리라 무기가 없는 게 정상이긴 하네. 팔찌랑 벨트가 없네요. 그리고 나의 한 달 노력이 3시간 다해서 안 당하시네요. 고인물이니까 어쩔 수 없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는 3월 말부터 7월 말까지 1년 4개월 노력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본인은 한 달 하셨지만 저는 1년 4개월 16배네요. 상대적 박탈감이 있으면 안 됩니다. 제가 억울해요 그러면. <laughs> 그렇다고 부러워하지 마세요. 고통의 순간이었으니까. 다시 하라면 못하지. 자, 일단은 여기까지고 벨트랑 팔찌랑 무기도 정가를 해줘야겠네요. 명성은 35,585. 미쳤다 미쳤어. 레벨 봐봐요. <laughs> 264, 254, 260, 261, 250, 267, 261, 260, 266. <laughs> 자, 나머지 세 부위도 맞춰보죠. 어떻게? 여기? 근데 고유 에픽이면 무기 없나? 없네? 잠깐만. 야, 이 무기 어떡하냐? 박칼무기? <laughs> 자, 일단은 그러면 명성은 됐으니깐요. 이스핀즈 쩔마 들어가자. <laughs> 어차피 이스핀즈 융합도 해야 되는데. 자, 무기 먹으러 갑시다. 무기. 제발 무기 주세요. 무기가 안 떴네. 괜찮아. 골카에서도 무기가 뜨니까. 안 돼. 아니, 정령에서 오늘 마법성 뭐 있나? 왜 자꾸 마법성밖에 안 나오지? 골카도 왜 자꾸 <laughs> 쩔러분들이 가져가시면 안 되는데? 아니, 또 법석이야. 뭐지? 아니, 골카도 없어. 반장, 마지막 룡 너만 믿는다. 무기 주세요. 와, 이번에 신발 이상한데? 골카도 없고 망했다 망했어. 일단은 융합하러 갑시다. 화화 가겠습니다. 흑룡은 딱히 안 갈게요. 자, 무기 빼고 융합까지 다 마쳤습니다. 38,035. 미쳤다 미쳤어. 일단은 그러면 스킬 한번 맛보러 가죠. 해랑 무기도 해야겠죠 나중에. 아야, 수련의 방 왜 없냐? 아 맞다, 얘는 안 했잖아. 수련의 방 만들기 꿀팁 모르시는 분들 이거 하세요. 풍진에게 간다. 퀘스트 수련의 방을 초대. 이걸 클리어한다. 그러면 세리아 방으로 다시 가서 오른쪽에 수련의 방이 생긴다. <laughs> 마크 되는지 확인해보죠. 저기요 사장님, 2.6% 2개 3개 찍어야 되지 않나? 오케이, 딱 됐죠. 어? 뭐야 이거? 아, 오, 신기하다. 우왕. 챗! 아, 보스 설정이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챗! What? 큰 건 뭐야, 큰 거?
오, 이거 뭐야. 근데 범위가 이 정도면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아예 넓진 않네 그래도. 하긴 80점만 넓어지는 거니까. 이제 무기 성장 말고는 끝났죠? 회랑 융합 2개 더 박아라 달라고요? 아니 무슨 소리야. <laughs> 그러면 마도만 일단은 그냥 막 회랑 다 해줘봐? <laughs> 무기도 어차피 회랑하는 게 제일 낫잖아요. 그러면 쉬면 다 가고 무기까지 하나. 야씨 개기재료 씨. 다음 부캐 어떡하냐? 몰라, 일단 가자. 나 회랑 그냥 쩔 받을까? 나머지 2개 융합 더 하고. 내가 회랑 쩔까지 이렇게 본계정에 받을 줄이야. 무기 나와주세요 제발. 무기. 무기 운이 없다. 무기 운이 없어. 어? 엔트 정령 팔찌. 그러면 안돼. 무기 안 뜨고 막 그러면 안돼. 골카 없으면 안돼. 환장하네 진짜. 이 자식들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아니 워치 시계는 워치. 어? 골드벨에 700개 말고 이스핀즈에서는 법성만 뜨더니 회랑에서는 팔찌만 뜨네. 환장한다 진짜. <laughs> 오늘 레기온 나한테 다 왜 이러냐? 고생하셨습니다. 벨트 떴네요. 아니 도와준 보람있게 무기 딱 뜨면 덧나니? 결국 아무 일도 없었다. 자 그러면 무기도 끝. 와 뭐야. <laughs> 자 피로도 딱 이스핀즈랑 차원회랑만 돌아서 싹 다 테두리 맞추고 명성은 39,587, 융합 두 부위 더하면 바칼 갑니다. 하루만에 바칼을 할 수 있는 고인물의 성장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개전을 가보도록 하죠. 자 랜덤 상자가 간다. 가보자. 롤리팝 한 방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한번 봅시다. 자 들어가자. 물 먹고 롤리팝 간다잉. 촤! 어? 한 칸이나 까는데? 아 롤리팝 스택이 없다고요? 롤리팝 스택 다시 쌓으면 되지. 어? 좀비가 스택 안 쌓네? 그래도 센데 근데? 어 예. 빨리 잡았는데요? 스택 몇 가지 쌓을 수 있어요? 쳇! 어? 아 쓰는구나. 15가 끝이에요. 그러면 제대로 냉룡한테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얘한테도 한번 써볼까? 쳇! 300. 우와! 좋았어. 잠깐만 스택이 없으니까 쿨 타임 기다렸다가 다음 방에 어차피 OP픽도 나올 거거든요. 그러면 스택 쌓고 냉룡한테 들어가서 차! 좋아. 스택 좋아요. 자 간다잉. 일단 최대한 좀 때린 다음에 롤리팝 쳇! 에? 오 뭐야? 방금 벅 들어가는 거 뭐예요? 저게 스택인가? 아니 와 데미지 미쳤네? 아니 쿨감으로 가서 그런가 쿨 타임이 마르질 않네. 봐봐 쿨감이 얼리밋이랑 교감이랑, 교감은 뭐 80제 뿐이지만 활용이랑 얼리밋 덕분에 용암돼지 비 뿌리고 반중력 한 다음에 용암 이거 가열로 쓰고 다시 빙수 쓰고, 잠깐만 가열로를 기회 안 모았네. 이것도 빙수 쓰고 85제 쓰고 전기토끼 쓰고 다시 용암돼지랑 비 쓰고 롤리팝 쓰고 반중력 쓰고 가열로 쓰고. <laughs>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분노 3개에 추가 데미지 15%가 증가한 광룡에게 데미지, 이거 못 참습니다. 광룡 비늘도 먹고 해볼게요. 덕분에 마도학자 케어할 것 같아요. 너무 실수 보여서요. 용암 돼지, 비구름, 반중력, 가열로, 빙수, 85제, 전기토끼, <laughs> 파리채, 슈르르, 다시 용암 돼지, 비, 반중력, 플로레, 롤리팝 바지. 기다려. 가시 가시 가시. 야 가시 잠깐만. 아이고, 아 때리기 힘들어. 자, 먹었습니다. 롤리팝 간다.
전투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쳇! 와! 와, 방금 뭔 데미지야? <laughs> 아니 스택 데미지 미쳤네. 아니 그냥도 세요. 그냥도 스택 없어도. 지금 분노 3단계라 미쳤네 이거. 장난 아니구만. 역시 결전 무기인가. 용암돼지, 반중력, 가열로, 빙수, 점프, 판정, 85제, 점프, 롤리팝, 점프해서 파리채, 슈르르, 다시 점프해서 용암돼지, 비, 반중력, 점프. 아 맞았네. 까비. 다시 전기토끼, 롤리팝, 슈르르, 용암돼지, 비구름, 반중력, 망토로 무적기 피하고 빙수. 자, 가시 먹고 롤리팝으로 마무리한다. 가시 안 먹어도 되겠는데? 헷! 창! 좋았어. <laughs> 아, 이 맛이지. 12분 28초 완벽합니다. 엔정상 80째 떴는데? 아니 <laughs> 이거 안 쓰는 건 맞는데 쿨 타임 증가여서. 아니 이게 연결된다는 게 더 어이가 없네. 마더 캐니언 이제 돌러 가야죠. 가보자 가보자. 자, 지금 저는 완전히 강하지도 완전히 약하지도 않은 스펙이기 때문에 빌드는 그래도 육성 이후에 따로 완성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는 드릴 텐데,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저보다 조금 더 강하신 분들은 크게 <laughs> 도움될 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마도를 지금부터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많이 도움될 것 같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승리버섯 꼈으니까 오라실드까지 버프 3개 이렇게 다 걸고요. 백스텝 써가면서 달려가면 조금 더 빠르긴 합니다. 용암돼지 실패 누르고 다시 달려가서 얼음 빙수 깔고 추가 타격하기 위해 할로윈 이거 깔아주고, 평타 쳐도 얘네들 터지긴 터집니다. 그리고 롤리팝이랑 대항파리채, 여기서 반중력이랑 용암돼지 실패 깔아주고 터트리면서 골드 먹고. 아, 이속이 느리니까 로보티카 아니라서 쉽지 않네요. 여기서는 슈르르랑 볼트방 아니면은 뭐 파리채랑 요런거 용암돼지나 아니면 반중력 요런거 쓰면 됩니다. 아니면 여기서 써도 되고요. 이렇게 추가 타격해서 죽이고, 그 다음에 전기토끼로 여기는 짜라라라락. 심연이라서 근데 이게 되는 것도 있어가지고 심연 아니신 분들은 크게 참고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니면 원래 마도가 좀 애매한 직업이라고 합니다. 마도 본캐이신 분들도. 여기서 롤리팝 다 모아주고 빙수 날려준 다음에 95제 이렇게 쓰고 달려가면서 보스한테 스택 쌓은 롤리팝과 대항파리채 쓰면 끝이 납니다. 데미지가 조금 부족한데 저 할로윈이 좀 도와줘서 이렇게 그나마 클리어 타임이 1분 완전 극초반대로 클리어할 수는 있었습니다. 완전히 따라하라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참고할 부분이 있는 방은 참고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자, 일단 마도 키우기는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또 어떤 캐릭 한번 해볼까요? 제가 원래 후보군으로 삼았던 여스핏이나 남스파 해볼까. 근데 얘네들이 말렙이 아니라서 그래. 할 거면 <laughs> 다른 애 말렙인 애들 해줘야 되나? 조금 더 생각을 해보죠. 골드도 많이 써가지고 오늘 다시 골드 벌러 가야지. <laughs>